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십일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미국 CPI 호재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음, 한국 시장만의 최근에 이제 하락 이유가 좀 도드라지게 있었죠. 일단 단기적으로는 뭐 시장의 어떤 펀더멘털이나 실적이나 뭐 이런 부분보다는 좀 심리에 자, 이제, 어, 심리의 어떤 영향을 이제 크게 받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최근에 시장은 다소간에 이제 뭐 에스디발 사태라든지 또 이제 오늘은 뭐 에코프로 쪽에서 이제, 어, 이동채 회장, 전 이동채 회장의 법정인 리스크가 좀 발동되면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거죠. 그게 이제 뭐 뭐랄까 상당히 지난 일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지금과 같이 투심이 조금 악화되는 상황, 또 이제 매수하고자 하는 어떤 뭐 수요세가 많이 감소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어, 조그만 어떤 악재라든지 약간 그런 어떤 그 이제 트리거만 있어도 조금 약세를 좀 띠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일단은 뭐 오늘 시장 한번 정리해보면서, 어, 지금같이 밋밋하고 또 침체되고, 어, 뭔가 잔잔하면서도 횡보 하락인 구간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어, 투자의 대가의 어떤, 예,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어, 지금을 짚어보는 그런 내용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마감해보죠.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양 시장에서의 거래대금이 많이 급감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코스피 쪽에 팔 점 팔 조의 거래대금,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의 구 점 이 조의 거래대금으로 뭐 최근에 이제 많이 거래대금 터졌을 때 대비해서 한 반토막 가까이씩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지수는 빠졌지만 상승 종목 수는 코스피 오백 종목, 코스닥은 칠백구십 종목으로 양시장 모두 상승 종목 수가 좀 더 많았는데요. 뭐 그만큼 위쪽에 있는 시총 상위 쪽에 있는 종목들이 좀 약세였다는 것을 이제 암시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수급 동향은 크게 변동사항은 없어요. 오늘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 수급 동향은 뭐 기관이 양시장에서 좀 순매수한 부분 정도 있고 특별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고객 예수금 쪽은 사십구조 정도, 오십조 내외 정도, 그리고 신용융자 잔고는 십팔조 팔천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 씨피아이가 이제 무난하게 뭐 예상치 정도 나왔고, 어쨌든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금리가 이제 정점일 것이라는 시장 예상과 함께 결국 이제 성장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에스앤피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어, 다우는 이제 보합 정도. 오늘 이제 뭐 니케이 증시, 홍콩 증시 뭐 강보합 정도 지금 되고 있고요. 다섯 시경입니다 지금. 대만 영 점 팔 퍼센트 조정받았고, 상해는 뭐 약보합 정도. 그래서 뭐 큰 등락은 있었던 건 아니고요. 한국 증시도 뭐 일단은 뭐 크게 빠진 부분은 아닌데요. 코스피 쪽에서 일단은 뭐 좀 음봉 그리면서 오일선을 좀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을 좀 이탈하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요 왔다 갔다 좀 하는 그 구간이 될 것 같다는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좀 기간 조정 등락을 하는 그런 패턴을 이제 보여주는 형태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뭐 요런 구간에서 이제 우리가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투자 심리와 이제, 음, 대처를 이제 가져야 될까를 좀 돌이켜 볼 때, 어, 앙드레 코스톨라니 이제, 어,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예, 라는 제목의 책 한 번씩 제가 인용을 해드리기도 했는데, 어, 거기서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부분을 체크해 드릴게요. 어, 천팔백, 아니, 천구백팔십칠 년이죠. 이제 블랙 먼데이. 그때 이제 세계 증권 시장의 대폭락이 있은 뒤에 전 독일 수상 헬무트 슈미트가 증권 시장은 온통 정신병자들로 뒤덮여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의 이 말은, 이 말만큼은 당시의 증권시장을 확실하게 그리고 적절하게 표현했다는 것을 나는 인정해야만 했다. 투자, 투자는 심리게임이라는 책 제목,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이제 말인데요. 또 이제 그 대중심리학으로 이제 유명한 구스타브 르 봉은 그의 고전적 저서에서 대중들은 알지 못한다. 대중이 영리하고 또한 생각하는 인간들로 구성되어 있다면 이러한 특성은 더 잘 적용된다. 만약 천재에 가까운 백 명의 인간들이 좁은 한 공간에 몰아넣어진다면 이들은 정신에 의해서가 아니라 감정에 의해서 지배된다. 그 최근에 이제 에스지발 이제 뭐 그 작전주 그 사태를 보시면, 어, 의사 집단에서, 어, 아주 이제 스마트한 집단이잖아요, 사실. 그런 집단에서, 어, 거기에 이제 엄청나게 많이 참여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사실 좀 납득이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모든 개인정보를 맡기고 핸드폰까지 개설해 줄 정도로 그건 이제 결국 이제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 지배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결국 이제 대중들은 알지 못한다라는 어, 얘기가 어느 정도 좀 우리가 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증권시장 전문가가 이러저러한 이유와 충분한 심사숙고를 거쳐 자신이 보유한 모든 주식을 팔기로 아침에 결정했다고 칩시다. 객장으로 나간, 뭐 지금은 뭐 객장 없지만 객장으로 나가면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있죠. 객장으로 나간 그는 매우 낙관적 분위기가 팔려고 했는데 막 낙관적 분위기야, 그곳이. 그래서 그곳을 이 낙관적 분위기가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 그리고 몇 초 뒤 그는 조금 전까지의 결정과 계획을 바꾸어 자신의 주식을 파는 대신 오히려 이제 새로운 주식을 더 사게 된다. 감정의 지배를 당한 거죠. 분위기에 지배를 당한 거죠. 분위기에 전염이 된 거죠. 예, 이 사람이 똑똑하고 똑똑하지 않고 많이 배웠고 못 배웠고 이게 문제가 아닌 거죠. 미래에 일어나는 일에 대한 대중의 반응을 아주 조금이라도 추정할 수 있기 위해서는 시장의 기술적인 기초에 대한 분석이 최고의 길잡이라고 생각한다. 이 시장의 기술적인 기초에 대한 분석, 결국 이제 이건 펀더멘탈적인 게 아니라 결국 시장의 심리라든지 수급에 대해서 이제 구현된 그 이제 기술적 차트적인 분석이 예, 결국 이제 대중의 반응을, 대중의 반응을 추정하는데 상당히 좀 필요한 어떤 분석이라는 거죠. 단기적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심리학이 증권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결정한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근본적인 이유들이 보다 큰 역할을 한다. 그렇죠? 장기적으로는 뭐 제 생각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뭐 역시나 트렌드와 산업의 사이클, 또 펀더멘털과 실적이 좌우하게 되죠. 그래서 심리학이란 부분은, 심리적인 부분은 지금과 같이, 예, 지금과 같이, 예, 투자 심리가 위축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심리적인 게 지배하고 있는 시-, 구간이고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내가 이제 이런 것들에, 어, 대응해서 이제 거래를 할 것인가, 아니면 밑에 있는 이 트렌드와 산업 사이클, 펀더멘털과 실적에 의해서, 어, 전략을 가질 것인가는 이제 투자자의 선택의 문제가 되겠죠. 단기적으로 볼 때 경제 상황은 증권 시세에 어떠한 영향도 주지 못한다. 증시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증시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예, 이번 일련의 사건에 대한 투자자들의 반응이, 반응이 증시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심리학 외에도 증권시장의 중기적 추세에 대한 결정적인 요소는 금리입니다. 우리가 이제 금리가 어떻게 영향을 미친지는 지난 한 이 년간 봐왔죠. 급진적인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증시가 충격을 받았고 하락을 했고, 어떤 업종이 더 큰 하락을 보였는지를 우리는 똑똑히 확인했죠. 소위 자본시장의 유동성인 금리는 증권시장에서 수요와 공급 중 어느 쪽이 더 올라갈 것인가를 결정하는데요. 당연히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자본시장의 유동성, 이제 돈들은 결국은, 예, 결국 수급은 이제 줄어들게 됐고, 그런 부분들이 증시를 좀 약화시키는 흐름을 보이는데요. 이 금리에 대한 효과는 사실 일정한 시간이 어느 정도 좀 지난 뒤에야 느낄 수 있는 약간 좀 중기적인 어떤 영향을 미치는 요소죠. 그래서 우리는 작년 그리고 작년 중반부터 이 금리에 대한 부분으로 인해서 어, 상당한 하락 장세를 이제, 어, 경험했던 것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기 변동과 특히 이제 산업 부문, 산업 부문 경기가, 우리가 이제 반도체 같은 거 생각해 보십시오. 예, 반도체 경기, 그런 것들이 이제 주식의 질과 미래 수익을 결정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한 산업 부문의 발전을 몇 년 앞당겨 볼 수 있는 안목을 갖고 있는 사람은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금, 지금 막 뭐 반응하는 뭐 그런 어떤 업종보다는 앞으로 산업의 어떤 성장 사이클이 본격화될 걸로 예상이 되는 그런 업종이 아직은 뭐 주식시장에 반영이 안 돼 있지만 반영될 거를 예상하고 그런 안목을 갖고 있는 투자자에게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로봇 관련된 산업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큰 관심과 주목을 가지면서 분석을 하는 이유는 아직 시장이 개화하지 않았지만 시장이 개화할 걸로 거의 뭐 확실시되는 그런 어떤 산업이자 이제 분야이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오, 육 년 전에 우리가 이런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했어야 하는 쪽은 당연히 지금, 어, 시세 분출을 이루고 있는 이 차 전지겠죠. 예, 그래서 보다 더 이제 이런 어떤 안목을 가지는 게 뭐 투자에서의 성공에 어떤 가늠을 해주는 어, 주요한 어떤 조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의 흐름 자체는 음, 결국 이제 시세가 상승하면, 시세가 상승하면 사람들은 몰려오고, 시세가 하락하니까, 최근에 시세가 하락하니까 어떻습니까? 거래대금이 급감하죠. 결국 어, 시장은 상승해야 거래대금도 늘고 사람들도 몰려옵니다. 하지만 이제 몰려오는 사람들이 대중투자자죠. 예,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대중들이 그 주식을 들고 있게 되는 상황이 되면 더 이상 이제 상승시키는 그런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고점의 흐름들이 전개되는 거고, 시세가 하락하면 이제 점점 이제 대중들이죠. 이게 대중이라 볼 수 있는 대중투자들이 떠나가고 떠나가고, 그러면 이제 이 종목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정말 소수 큰손 스마트머니들인데, 그 팔던, 팔던 대중들의 어떤 물량을 그 스마트한 머니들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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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사서 결국은 대중들의 어떤 물량이 없는 상태가 되면 거래대금은 완전 급감하고, 예, 어떤 트레가 발생하면 이제 추세는 전환되면서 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예, 스마트 머니들이 뭐 어떤 뭐 트렌드를 보고 이제 매수했다든지 그러겠죠. 음, 그러면 이제 결국은 조그만 매수에도 급등하는 현상이 펼쳐지는데, 최근에 이제 주요 이제 바이오 종목이나 주요 반도체 종목에서 그런 현상이 펼쳐졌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랄까 항상 이제 대중과 반대로 하라는 게 그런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을 항상 인식한다면, 어, 악수를 두는 경우는 이제 별로 없을 거라 생각되고요. 결국 이제 지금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심리라는 건 사실 굉장히 변동성을 야기시킨다든지, 아, 감정을 자극하는 그런 어떤 뭐랄까 우리가, 아, 오판을 하게 만드는, 예, 잘못된 결정을 하게 만드는 어떤 부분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주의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결국 이제 투자의 현인, 투자의 대가로부터, 어, 정말 불변적인, 불변적인 어떤 부분들을 조금 항상 일깨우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한번 이제 고전 투자는 이제 심리게임이다 라는 책에서 발췌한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어서 이제 시장에 대한 어떤 내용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오늘 뭐 종목별 흐름은 시총 상위주가 좀 빠졌죠. 상승 종목수가 많았는데, 어, 양 시장의 아, 지수는 하락했다. 그러면 시총 상위주들이 좀 조정을 받은 흐름을 보였고요. 오늘 에코프로 비엠하고 에코프로가 유독 이제 강하게 좀 빠졌죠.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도 이 퍼센트대 빠졌기 때문에 이차전지 중심의 조정 흐름이 오늘도 이제 이어졌는데요. 특히나 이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이제 급락한 이유는 이동채 회장이 이제 이천이십 년 미공개 정보로 부당이득을 얻었던 거기 이제 기소가 됐던 게 이심에서 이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아, 이러면서 이제 시장에서는 사소 이제 좋진 않은 어떤 흐름들을 좀 냈는데요.
이게 사업적으로는 영향을 미치는 사안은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결국 이제 투자 심리, 아까 말씀드렸던 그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예, 급락하는 어떤 형태가 나오면서 이차전지 전반을 하락시켰고, 이차전지가 빠지면 지금 지수 영향도가 높기 때문에 결국은 지수까지 영향을 미치는 약세 흐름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큰 이차전지 종목들도 빠졌고, 뭐 당연히 이제 엘엔에프도 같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기점으로 에코프로 비엠도 육십일선을 하회하는 흐름과 함께 반등권에 위치하게 됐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반등권에 위치하게 됐고, 고점 대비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정의 일반적인 어떤, 음, 폭은 한 삼십 퍼센트 내외 정도 되는데요. 대형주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내외 정도, 중소형주는 한 사십 퍼센트 내외 정도까지도 조정, 가격 조정 시 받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이제 조정 구간의 어떤 하단선 정도 왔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제 고점 대비 삼십이 점 구 퍼센트니까 거의 한 삼십삼 퍼센트 빠졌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도 어느 정도 낙폭을 보일 만큼 보였다. 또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어떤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형주의 조정 하단선까지 내려온 거다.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 쪽에서는 포스코 퓨처엠이 예, 고점 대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뭐 거진 삼십 퍼센트 가까이죠. 그래서 육십일선 정도 지금 내려온 어떤 부분, 룸은 좀 있습니다. 내려올 수 있는, 예, 요 정도. 그래서 어쨌든 포스코 퓨처엠도, 어, 비등하게 양극재 사 대 이제 기업이 비등한 조정을 좀 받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제 반등권에 위치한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 오늘 뭐 조정 성격, 예, 보이는 어떤 모습이었고요. 그 오늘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플러스를 냈습니다. 이차전지 업종 내에서도 플러스 내는 종목, 그리고 이제 롯데케미칼이 또 롯데그룹에서 이차전지 또 수직 계열화 기업이기도 하죠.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오늘 다른 업종 보시면, 음, 퓨런티어, 이제 자율주행 쪽에 퓨런티어가 한 육 퍼센트 상승했고, 오늘 로봇 섹터가 좀 그래도 시장 대비 강했습니다.
뉴로메카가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십일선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에스피지도 이십일선 위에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십일선 위 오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좋은 모습 띄고 있고, 두산이 이제 두산 로보틱스 상장을 이제 추진하기 때문에 그 모멘텀이 좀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시세 흐름을 내어줬고요. 또 이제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에스비비테크도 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어, 상승한 종목도 있지만 대체로 하락 종목이 좀 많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바이오 쪽으로 넘어가서는 오늘 그 루닛이 단연 이제 주도주의 어떤 흐름을 보여줬고, 신고가 위치에서 계속 이제 신고가를 경신하는 어떤 패턴. 보로노이 같은 경우도 신고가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뷰노라든지 뷰노 십삼 퍼센트, 딥노이드도 오 퍼센트 상승하는 이제 시세를 내어줬습니다. 오늘 지아이노베이션은 오 퍼센트 조정받는 흐름을 보였던 것 같고요. 레고캠바이오 이 퍼센트 상승, 바이오 쪽은 주요한 종목들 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띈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그런 모습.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도 칠 퍼센트 상승했네요. 그래서 강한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반도체는 좀 조정 성격이네요. 오늘 대장주인 에스엔에스텍도 오 퍼센트 조정받았고 에프에스티도 이 점 육 퍼센트 조정 구간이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이 퍼센트 조정받으면서 육십일선을 좀 깨트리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전반적인 이차전지 종목들 조정 흐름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일단은 우주항공 쪽이 오늘 좀 좋았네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 퍼센트, 항공항공우주도 이 점 구 퍼센트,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육 점 구 퍼센트, 엘아이지 넥스원이 이 점 사 퍼센트, 또 한화시스템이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 중기평선을 조금, 어, 차례로 계단식으로 돌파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뭐 종목별 장세이기 때문에 사실 지수의 중요도는 다소 낮은 어떤 구간을 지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요 육십일선 깼지만 지수적으로 큰 충격이 나오지 않는 거는 좀 의미 있죠. 그만큼 팔고자 하는 어떤 수급도 그리 크지가 않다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그래서 언제든 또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보여지고요. 그만큼 갭을 동반하지 않고 붙이면서 이제 하락을 했다는 것 자체가 뭐 굉장히 좀 위험스러운 그런 패턴이 전개되는 모습은 아니다. 이런 모습들 있잖아요. 갭을 동반해서 하락하고. 이게 이제 뭔가 좀 전체 글로벌 매크로 리스크라든지 정말 외부적인 어떤, 예, 하락할 수밖에 없던 요인들이 발생할 때 나타나는데요. 갭이 없이 그냥 하락하는 어떤 케이스 같은 경우는 그냥 점진적인 조정의 어떤 성격이 좀 짙죠. 예, 추세보단 이제 조정 성격. 그래서 그렇게 좀 해석하는 게 제가 볼 땐 조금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에스지발 그 이제 작전의 어떤 그 사태가 결국 이제 지금 어떤 후폭풍을 낳고 있냐면요. 이 씨에프디 거래 잔액이 이제 굉장히 컸다는 거죠. 뭐 거의 삼조 원에 육박하는 어떤 규모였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후폭풍으로 작용하면서 지금 투자 심리를 밀어버리고 수급도 이제 유동성도 이제 축소돼 버린 거죠. 그만큼. 그래서 어쨌든 요 문제가 이제 터지면서, 어, 결국 이제 피해자도 엄청나게 많고 증권사들도 사실상 이제 어떤 굉장히 긴축적인 어떤 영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엄청난 빚이 발생했는데 일단 증권사가 갚고 이제 그 투자자 이제 마이너스 이제 계좌 찍혀 있는 투자자한테 구상권을 청구해서 받는데요. 그게 이제 뭐 엄청나게 이제 뭐 다른 주식을 좀 매도해놨던 이유, 유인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뭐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이 사태의 후폭풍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좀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과 이월 두 달간 열세 개 증권사 씨에프디 거래대금이 사조 원이 넘어섰습니다. 네, 엄청난 규모로, 그러니까 그, 그 팀에서 이 씨에프디의 어떤 상당 부분을 일으켰을 거라고 생각돼요. 막 투자 유치한 게 막 수십억씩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뭐 한 세 배 정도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측면에서 볼 때, 예, 조 단위의, 어, 거래대금을 일으키는 거는, 어, 상당히 이제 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 어떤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의 크기를 줄인 게 뭐 씨에프디 같은 경우 거래 한도를 제한해 버리는 거죠. 줄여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동학개미 운동이 이제 정점을 찍었던 게 대출을 막아버리고 축소해버리니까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수급의 이제 양이 이제 줄어들고 이제 막혀버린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전고점 돌파를 못 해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빠지기 시작하면서 일 년 반 동안 주구장창 이제 시장이 이제 빠졌었는데요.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예, 들어올 수 있는 수급의 크기가 줄어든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투자 심리도 약화되고 갖고 있던 것만 그냥 들고 있는 거죠. 마이너스 난 것들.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도 잠기고 이제 시장도 움츠러든, 그리고 탄력도를 이제, 이제 보이지 못하면서 개인 투자들의 관심도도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뭐 결국 이제 우리가 뭐 봤듯이 상승해야 개인들은 매수하고 하락하면 매수를 안 한다. 예, 지금 거래대금에서 그대로 나타난 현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시장 분위기 자체는 지금 계속 조정 성격과 좀 이제 지지부진한 어떤 그런 흐름을 계속 이어가는 패턴을 이제 그리고 있다. 어, 외국인과 기관의 이제 동시 수급 쪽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뭐 낙폭을 많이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수급과 함께 사백삼십억 순매수입니다. 엘지전자가 삼백억, 기아가 이백오십억, 네이버가 이백억인데 꾸준하게 최근에 네이버의 수급도 좋아지고 있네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백칠십억, 또 씨에스윈드가 백오십억으로 좋은 모습을 좀 띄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롯데케미칼도 수급이 한 백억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코스닥 보면 에코프로비엠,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팔십육억, 에스피지가 오십팔억, 로봇 대장주 두 종목이 모두 지금 수급이 대량으로 좀 들어온 모습이었고, 또 이제, 어, 현대 기아차 이제 그룹사 이제 부품사 성우 하이텍 같은 경우도 사십육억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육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현대무벡스가 칠 퍼센트 상승, 인터플렉스가 십 퍼센트 상승, 하이비전 시스템도 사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뉴로메카 이제 로봇주들이 오늘 수급이 좀 좋은 어떤 부분을 보여줬고, 자율주행 쪽에서 이제 퓨런티어 같은 기업을 또 수급과 함께 최근에 강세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오늘장 요렇게 좀 정리 마무리 짓는데요. 어쨌든 주식시장이 지금 단기적으로 심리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요. 좀 위축된 어떤 부분들, 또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일련의 그런 사태들이 결국 이제 어 매수의 심리를 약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당국도 철저한 뭐 조사와 이제 이런 것들이 시장을 또 움직이는 큰 손들이 잠시 쉬거나 이제 움츠러들게 만들기 때문에 결국 힘 있는 수급이 시세를 움직여야 예, 어쨌든 출렁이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지금은 어, 큰 자금이 움직이지 않는 좀 소강 국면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조금 조정을 이제 이어가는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한국 시장만의 하락 이유는 일련의 최근에 이제 에스지발 사태 같은 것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고, 이차 전지의 나홀로 강세와 이제 과열된 어떤 시세 분출도 지금의 또 한국 시장만의 하락 이유로 어느 정도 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약이죠. 네, 지금 시작이 시간이 약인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차분히 인내와 기다림이 좀 필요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